공부를 하려던 사람이 책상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책상 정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옛날에 여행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이 나왔어요. 그러면 갑자기 그 사진을 보고 그때 막 여행 갔었던 기록이나 핸드폰에 있는 사진 같은 걸 찾아봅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공부하려고 했던 걸 시작도 못하게 되거든요. 이때 어떤 식으로 실행력을 높일 수 있냐면,
ADHD의 핵심 증상은 자기조절의 어려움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집중력이 낮은 게 아니라 뇌의 기능과 관련되어 있나요?
ADHD라고 하는 게 요즘은 이제 많은 분들이 본인이 있다고 인지도 하시고 널리 알려져 있는 질환이죠. 그런데 이 ADHD가 단순히 내 성격이나 의지의 문제 혹은 뭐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고 뇌에서 자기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 그 다음 여러 가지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 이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뇌에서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한데, 전두엽은 말 그대로 우리 이마에 위치한 뇌 부분입니다. 이 전두엽이 하는 역할들이 주의력, 집중력, 충동을 억제하는 것, 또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감정을 조절하는 실행 기능의 중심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요. ADHD가 있으신 분들은 이 전두엽의 활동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전두엽과 연결된 뇌 회로가 원활하지 않아서 자기 통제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뇌에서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과 같은 행동이나 감정, 동기에 영향을 주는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이 잘 맞지 않으면 또 이런 불균형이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 감정을 조절하는 데 더 어려움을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ADHD가 단순히 주의가 산만하다 이런 것 이상으로 어떤 충동적인 행동, 감정의 기복, 또 목표를 세우고 계획적으로 움직이기 어려운 특징까지 함께 나타납니다. 이걸 정리하면 ADHD라고 하는 질환은 뇌에서 자기 조절을 맡고 있는 부위와 신경전달 물질이 충분하게 잘 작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복합적인 문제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ADHD의 증상들도 일반인분들이 생각하는 집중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행동이나 감정, 동기부여, 계획 등 여러 가지에 걸쳐서 나타나게 됩니다.
ADHD는 유전율이 80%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높은 유전적 영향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ADHD가 유전적으로 영향을 크게 받는 이유는 이게 뇌 발달이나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조절하는 여러 가지 유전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 부모 중 한 명에게 ADHD가 있으면 자녀가 같은 ADHD를 겪을 확률이 연구에 따라서 적으면 25%, 많으면 35%까지 나타나고요. 만약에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 모두가 ADHD가 있을 경우에는 이게 더 높아져서 50%에서 75%까지 달할 만큼 유전적인 연관성이 굉장히 높게 나타납니다. 또 같은 유전자를 공유하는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는 만약 한 쌍둥이가 ADHD로 진단이 될 경우 다른 쌍둥이도 ADHD일 확률이 77%까지 올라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전적 요인이 큰 이유는 이게 한두 개의 유전자 문제가 아니라 주의력, 충동 조절, 행동 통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 신경 전달 물질과 그 조절 시스템을 담당하는 여러 유전자들이 동시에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뇌 신경회로 발달, 실행 기능, 감정 조절까지 폭넓게 영향을 미치고요. 결국 선천적인 요인과 더불어서 환경이나 후천적인 생활습관도 영향을 주긴 하지만 ADHD는 신경학적, 생물학적인 유전적 요인이 아주 강하게 작용하는 질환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ADHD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일을 시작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럴 때 실행력을 높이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무엇인가요?
ADHD가 있는 분들이 겪는 문제는 가령 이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책상에 앉아서 이제 책을 펼쳤는데 책을 펼치다 보니까 좀 책상이 너저분한 거죠. 책상이 너저분해서 갑자기 공부를 하려던 사람이 책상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책상 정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옛날에 여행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이 나왔어요. 그러면 갑자기 그 사진을 보고 여행 갔을 때 생각이 나서 또 그때 막 여행 갔었던 기록이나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사진 같은 걸 찾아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부를 하려던 사람이 갑자기 책상 정리를 하다가 여행 사진을 보고 다시 이제 여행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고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공부하려고 했던 걸 시작도 못하게 되거든요. 이게 전형적으로 ADHD 환자분들이 겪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ADHD 성향이 있는 분들은 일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이 잘 안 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때 어떤 식으로 실행력을 높일 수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작업을 작은 단위로 잘게 잘게 쪼개서 시작하기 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큰 과제나 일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는 그냥 정말 쉬운 거, 그냥 일을 하려고 컴퓨터를 켜는 거, 그냥 파일을 여는 거, 아니면 파일을 열어서 여기다가 내가 한 문장을 쓰는 것, 이런 것처럼 아주 쉬운 행동을 먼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쉬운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딱 5분만 하자, 아니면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있는데 가장 쉬운 거 먼저 하나만 해보자 라고 하면 시작하는 것 자체가 일단 쉬워지기 때문에 이런 시작이 쉬워지고 이런 작은 성공이 쌓이다 보면 뇌가 자연스럽게 이걸 시작하고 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동기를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실제로 ADHD 환자분들을 볼 때 병원이나 혹은 심리상담을 할 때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일들을 줘서 부담을 주는 대신 바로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쉬운 일부터 시작하게 한다는 전략을 계속해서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ADHD가 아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자기 이해는 왜 중요한가요?
내가 ADHD인가 아닌가 고민하는 분들께 내가 ADHD가 정말 있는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또 스스로 이런 질환에 대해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이게 진단을 받지 않으면 그냥 성격 문제로 치부를 하기 때문입니다. ADHD가 단순히 성격이나 의지 문제가 아니라 뇌 발달 또 실행 기능에 문제가 생긴 신경 발달 장애라고 말씀드렸죠. 올바른 진단을 먼저 받으면 본인에게 맞는 치료, 또 생활습관 개선, 이에 따른 실행력 전략 등을 체계적으로 적용하고 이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진단을 받지 않으면 본인의 행동이나 감정의 어려움을 계속해서 내가 게을러서 그런가? 혹은 책임감이 부족해서 그런가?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자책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로 작용을 해서 계속 증상들을 악화시키거든요. 하지만 진단을 통해서 내가 ADHD라는 걸 이해하고 또 이런 상태를 잘 습득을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일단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부담감 자체가 줄어들게 되고요. 또 스스로 비난하는 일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존감도 올라가게 되고 또 대인관계나 일상 적응력이 개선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ADHD로 인해 겪을 수 있는 학업 문제, 아니면 직장 문제, 대인관계, 건강 문제까지 종합적으로 조기 관리가 가능해지고 불필요한 낙인이나 방치로 인한 우울, 불안, 약물 중독과 같은 2차적인 문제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정확한 진단과 자기 이해를 통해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고요. 이 질환을 극복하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DHD 진단을 받은 후 스스로를 낙인 찍지 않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ADHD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너무 그냥 걱정만 하거나 내가 환자라고 스스로를 낙인 찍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게 질환이 내가 뭘 잘못해서 생긴 게 아니라 그냥 뇌의 특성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뭐 왜 이럴까? 왜 이렇게 게으를까? 의지가 부족한가? 책임감이 없는가? 이렇게 괴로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내 상태를 제대로 일단 알고 나면 또 ADHD가 가진 장점이나 개성이 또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창의력도 굉장히 좋고요. 남들은 잘 시도하지 못하는 걸 용기 있게 또 시도하기도 하고 통찰력도 굉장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가진 장점과 단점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일상에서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행동들을 하나씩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이게 진단받고 중요한 게 내가 진단을 받았는데 이걸 부정하는 건 별로 좋지 않거든요. 자기 스스로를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대로 인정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은 내가 ADHD가 있어도 충분히 나로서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가질 때 이 질환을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원장님께서 ADHD 증상을 겪으셨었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도 실제로 ADHD 정신과에서 진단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나서 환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당시에 대학생 시절에 제가 자의적으로 간 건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정신건강의학과에 억지로 데리고 가서 이런저런 면담도 하고 심리검사도 하고 컴퓨터로 하는 테스트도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담당 선생님께서 제가 ADHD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권유를 해서 가게 된 케이스였는데, 그때 당시 저는 약물 치료라던가 심리치료를 하라고 권유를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ADHD 성향 정도가 굉장히 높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당시에 저는 사실 치료를 따로 하지는 않았고, 그게 지금 바뀌거나 성향이 줄어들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ADHD가 치료가 필요하냐 필요 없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때 제가 치료를 받지 않았던 이유는 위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결국 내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성향이 내가 일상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들 정도로 힘들게 하는지, 그 다음 이런 성향을 가진 내가 뭐 그렇게 싫어서 이 성격을 바꾸고 싶은지 이 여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치료를 받지 않기로 결정했던 이유는 저는 ADHD 성향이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싫지 않았고 그냥 그런 저를 스스로 좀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ADHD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강점이 굉장히 많아요. 남들이 하지 못하는 도전적인 일들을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것, 또 창의력이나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한 것, 이런 장점들이 있고, 또 집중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본인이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일에는 굉장히 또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장점들을 사실 충분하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지금도 단점이 분명히 있고 또 단점에 대한 대처 방법들을 알고 있고, 일상생활을 하거나 대인관계에서 강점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일상생활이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도 약물치료나 심리치료 같은 걸 많이 권해드리는데, 이게 그런 정도가 아니다라고 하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스스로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를연한의원 대표원장 박수현이라고 합니다. 평상시에 환자분들께 이렇게 한의원에서 치료를 해드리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생활습관, 운동이나 식단, 영양제 등에 대해서도 상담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으시다가 내 몸에도 딱 맞는 영양제를 찾고 싶은데 막상 어디에서 어떤 제품을 뭘 사야 될지 고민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처음에는 그런 분들께 이런 이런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다가 그러다가 직접 이런 궁금증이나 질문들을 해소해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한의원을 하면서 동시에 이런 맞춤형 영양제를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바를연 스토어는 단순히 제품만 파는 곳이 아니고 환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맞춤형 영양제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히 영양제를 구매만 하는 게 아니라 의료진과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영양제를 사기 전에 혹은 드시기 전에 이런 건 꼭 확인하고 먹어야겠다 싶은 분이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 꼼꼼하게 설명을 듣고 싶다면 부담 없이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바를연 스토어에서는 실제로 병원에서 처방되는 검증된 영양제만 다루고 있고, 무엇보다 내 몸에 맞는 건강관리법을 직접 찾아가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게 큰 강점입니다.